네, 저 오늘 블루불스 프로필 촬영하러 왔는데 제가 뭐 일일 첫 리포터라고 하네요. <laughs> 친구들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기 정재차 씨? 정재차 씨? 정재차 씨? 정재차 씨? 아, 부끄러워. 네, 장지현 씨. 오늘, 오늘 그 촬영하는데 포즈를 하나 정하셨나?
네. 없죠? 어, 패스.
<laughs> 포즈 한번 해주세요. 아,
나오는 거야, 이거 나오는 거야.
아, 그, 네, 김승아 씨.
이거 올려?
오늘 그, 좀 꾸미고 오셨는데, 포즈 하나, 포즈 하나 해주세요.
안 꾸몄어요.
멋있다.
이거 올려?
네, 저 시크한 척하는 권민우 씨. 권민우 씨?
아, 왜요?
네, 찍으셨나요?
안 찍었어요.
네, 한번 포즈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아, 지금 비밀, 비밀입니다.
아. 네, 다 부끄러워하네요. 김상주 씨 포즈 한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포즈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친구네요. 네, 처음 해가지고 좀 떠, 아, 이거 찍으셨나요? 아, 지금 좀 부끄럽네요.
지금 청주대학교 축구부 프로필 현장입니다.
경환이 나가, 경환이 나가라.
뒤에 한 명 찍고 있네요.
같이 온다, 같이 찍어보자. 원래 꼴찌
어. 아, 이거 확대가 안 되네.
안녕하세요.
포즈, 포즈 뭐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음, 사십사 번.
지원아, 어떻게 했어?
장지현 씨 포즈 뭐 했어요?
저 아직 안 했습니다. 아직 안 했어요.
어, 잘생긴 분들이 많네.
백건 씨, 백건 씨, 포즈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포, 포즈 어떻게 하실 건지.
포즈, 포즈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저, 이렇게 할까요?
찍어주세요.
뭐야, 이거? 네, 브이로그 좀 찍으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부끄럽네요, 이거. 어떻게 찍어야 될지. 네, 촬영 좀 겁니다. 음.